자, 오늘 push push 자 push push baby 나를 안아줘 하는 날, 오늘은 push day입니다. 자, 첫 번째로 pec deck fly 진행을 해줬고요. 원래는 이걸 안 하고 그냥 바로 그냥 프레스 그냥 세 개 땅땅땅 땅땅땅 조질라고 하다가 어, 그래도 조금 워밍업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fly를 진행해 봤습니다. 어이구, 지나가세요. 아, 그 다음에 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가슴 세 개, 어깨 전면 하나, 그리고 측면 하나, 그리고 삼두 세 개 이렇게 진행을 해주었습니다. 아니, 어깨보다 왜 삼두를 많이 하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어깨가 좀 큰 편이라 갖고 어깨 비중을 좀 줄이고 나머지 비중을 좀 높인다는 그런 전략을 세웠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아 없지 않아 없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간에 자, 가슴 최대 이완 쭉 해주고 쭉 해줘야 돼요. 아, 그래서 내가 오늘 이게 가슴에 일하는데, 지금 일하고 있는데, 일하고 있어도 목소리가 좀 낮은 편, 텐션이 좀 낮은 편, 텐션이, 텐션이 so low, 텐션이 so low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좀 약간 잠시 휴게 시간을 짬을 내서 녹음을 하고 있고요. 아까 뭐 말하다가 이랬지? 아, 그래, 일을 하고 있는데 가슴에 쥐가 갑자기 난 거예요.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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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이렇게 약간 쥐가 나버려가지고 고양이를 불렀어요. 네, ice breaking 한번 해줬고요. 어쨌든 쥐가 날 정도로 이렇게 해갖고 오늘 가슴 성-, 성공을 했다 싶습니다. 그리고 구십 킬로그램로 고중량 좀 해줬고요. 그리고 백 킬로그램도 세 개 진행해줬습니다. 좀 많이 해보려고 백 킬로그램도 좀 달아보려고 했습니다. 아, 근데 지금 뭐 일하는데, 아, 오늘 뭐야, 백이십인가 백십인가? 백, 백십을 하시는 회원님이 지금 두 분이나 계세요. 그래서 바로 현타가 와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난 나도, 나, 나도 해야지. 나도 해야만 해. 다 몸이 너무 좋으셔요, 확실하게. 그리고 incline machine도 machine incline press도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안 무겁더라고요. 팔십 킬로그램인데. 아닌가? 어쨌든 그리고 이게 루틴 좀 길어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립니다. 저는 이게 한 시간 십 분 안에 끝났던 것 같아요. 육십삼 킬로그램로 military machine military press 진행해줬고요. 근데 이 machine 자체가 저번에 이거 할 때도 말했는데 육십삼 킬로그램가 아니에요. 그 대표님이 이거를 뭐 마-, 개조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무게가 좀 더 나간다는 점. 그래서 제가 좀 약하지 않다는 점, 그런 점, 왕점 약간 이런 거 갖고 소세지 빵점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사레레. 자, 사레레 할 때 제가 예, 영상에 올라왔는데 방지훈 선수가 케이블 사레레 하는 그 꿀팁 영상을 올렸었었는데 그거를 보고 제가 또 방지훈 선수한테 이거 맞나요? 약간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렸었죠. 근데 덤벨에도 그 느낌 그대로 이렇게 적용을 해보니까 oh shit, holy dooly, holy dooly, 아기 공룡 둘리, 진짜 미친 자극이 와갖고 요즘은 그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팔을 한 삼, 사십오 도 정도까지 그냥 들다가 그 덤벨을 바깥쪽으로 민다는 느낌? 들어 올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덤벨을 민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오, 젯! 이런 소리 나올 겁니다. 진짜 좋더라고요, 느낌이. 자, 그리고 오버헤드 익스텐션도 진행을 해줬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삼두죠. 어, 가슴 삼두가 되게 빨리 끝나가지고 제가 고중량을 했는데 쉬는 시간을 조금 적게 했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적당히 쉬었던 것 같은데 빨리 끝났습니다. 그래서 삼두를 조금 더 중량감 있게 털어줄 수 있었다고 말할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도 중량감 있게 모든 운동을 다 중량감 있게, 중량감이 없으면은 그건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중량감 있게, 중량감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아, 근데 할 때 생각보다 무거웠고 좀 스피드 느리죠. 그래도 삼십일 킬로그램 계속 하나씩 올려주는 선택을 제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케이블로 들어가서 케이블 푸시다운 진행해줬고요. 제가 좋아하는 일자바를 하지 않고 제가 조금 잘 다루지 못하는 로프로 진행을 해주었습니다. 이 로프도 좋아해요. 그냥 저 푸시다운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몸을 누르면서 할 수 있어서 그런가 조금 더 중량감을 좀 넣어놓고 제가 컨트롤하기가 좀 쉬워갖고 이걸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래도 메인 운동보다는 세트 수가 좀 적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어깨, 아까 어깨 했을 때는 어, 숄더 프레스가 메인이 아니라 사레레가 메인이었어가지고 그렇게 네 세트를 진행해줬고요. 그래서 어깨, 가슴은 네 세트 두 개, 나머지 세 세트, 그리고 가슴, 삼두에서는 메인 하나가, 삼두의 메인 하나가 삼 세트인 거죠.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세트를 구성을 하시면은 조금 알차게, 다양하게, 성게알처럼, 성게알이 아니라 뭐 연어알처럼, 아니면 캐비어처럼 고급지게, 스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야, 제가 그 수업 중에 스컬 이렇게 했는데 교수님 듣고 누가 스쿼트라 그랬어? 새끼들아! 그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했어요. 나이스죠. 어쨌든 그리고 마무리로 가슴 운동까지 하나 더 진행해줬습니다. 살짝 아쉬워갖고 진행해줬습니다. 제가 맨날 그 맨날이 아니라 요즘에 선수분들 루틴을 하고 제 루틴을 이렇게 오랜만에 해봤는데 음 조금 더 강도는 살짝 약한 감이 있긴 한 것 같더라고요, 선수분들에 비해. 그래서 조금 더 빡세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은 마무리가 됐고요. 자, 그러면 끝!